그러니까 집이 오래되다 보니까 요게, 어, 한 이십 몇 년 된 그런 창문이거든요. 요 창문에 보면 이렇게 곰팡이가 슬었어요. 실리콘 부분에. 그래서 요 실리콘 부분에 곰팡이 제거하는 데는 그 홈스타 바르는 곰팡이 싹, 이거 안 발라보신 분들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바르는 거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거 바르면 어떻게 싹 지워지는지. 요 바르는 곰팡이 싹을 여기다 한번 쭉 짜서 곰팡이 쓴 데다 쭉 발라볼게요. 요 위에서부터 이렇게 곰팡이가 슬어서 여기가 곰팡이가 많으니까 여기는 좀 많이, 그리고 쭉 이런 식으로 제가 곰팡이제를, 어, 곳곳에 한번 다 발라볼게요. 요 비닐 장갑 끼고 여기를 좀 이렇게 펴줄게요. 살짝만 눌러서, 살짝만 눌러서 이렇게. 그리고 여기도 음, 제가 발라놓은 지 한 십 분은 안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곰팡이 보이시죠? 십 분 안 됐는데, 어, 일단 대충 보니까 사라지고 있어요. 곰팡이가 이렇게 사라지고 있어요. 그래서 요게, 어, 좀 더 기다려봐서 많이 사라지는지 제가 결과를 보여드릴게요. 한 삼십 분 됐을라나 모르겠는데 여기 곰팡이가 많이 없어졌어요. 이렇게 일단 몇 시간 지났는데 많이 없어졌어요. 안 없어진 것도 있고, 그래서 일단 여기를 좀 제거를 하려고 해요. 그리고 이렇게 보니 이렇게 깨끗하게 됐어요. 그 다음 옆에는 더 심했었는데 요 위에서부터 보면은 이렇게 닦으면서 볼게요. 이렇게 곰팡이가 잘 제거가 됐죠. 실리콘 색은 그대로 유지가 되고, 그 다음 밑에도 이렇게 곰팡이가 다 제거가 됐고요. 어, 이 부분은 곰팡이가 심한 부분, 여기는 더 둘게요. 여기는 그냥 하루 정도 둘게요. 일단 하루 좀 안 되게 지났는데 이 부분 곰팡이가, 어, 안 없어져서 그, 그 곰팡이 젤을 제거하고, 어, 다시 한번 얘를 다시 짜가지고 여기다 붙였거든요. 그랬더니 이렇게 다시 짜서 놓자마자 곰팡이가 많이 사라졌어요. 그러니까 이게 락스 성분인데 이거를 한번 하고 그냥 쭉 두는 것보다는, 어, 잘 안 되는 거는, 어, 닦아 놓고 몇 시간 있다 닦아버리고 다시 한번 해주고, 이게 훨씬 효과가, 어, 좋습니다. 지금 이제 요 젤을 바꿔주고 한 몇 시간 지났거든요. 그래도 지금 보면은 곰팡이가 이제 싹 사라졌어요. 그러니까 젤을 그냥 두지 말고 좀 갈아주면은 이렇게 효과가 잘 나오거든요. 그래서 닦아볼게요. 이렇게.